네, 여기는 긴자역에 있는 선술집입니다. 여기가 맥주가 너무 유명한 집이에요. 사람당 두 잔씩밖에 못 시킨다고 합니다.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 잔들이 있습니다. 잔을 구매를 해서 킵을 해놓습니다. すごいね.
あの泡がまっすぐじゃなくて横から出てきますね。
おいしそう。아, はいはいはい。
グラスの縁を沿わすように優しく泡吹きです。
아, すごい。
すべてクリーミーな泡で満たしましたら、パーフェクト黒ラベルの完成ですね。
아, 이게 진짜 맥주 따르는 방법입니다.
うん。
네.
入ってきますね。
진짜 이게 맥주다. 맥주네. 아, 맥주다.
오스.
이거면 맛있지.